안녕하세요. 육 학년 학생들. 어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소수 나누기 소수 삼십이 페이지부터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자릿수가 다른 소수 나누기 소수에 대해서 오늘은 배울 거고요. 지난 시간에는 예를 들어 소수 한 자리면 뭐 삼 점 일 나누기 이 점 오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한 자리 가면 얘도 똑같이 한 자리니까 결국에 삼십일 나누기 이십오 이렇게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바뀌었어요. 그런데 오늘 할 거는 이제 자릿수가 달라요. 예를 들면 교재에 나와 있는 예로 볼게요. 십구 점 구팔 나누기 오 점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얘는 소수가 두 자리고 얘는 소수가 한 자리인 거죠. 그래서 이거를 볼 거고, 지금 첫 번째 푸는 방법을 보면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 모두 자연수가 되도록 식을 바꿔 계산하기 라고 나왔어요. 어, 우리가 얘는 두 자리고 얘는 한 자리니까 얘도 자연수로 바꾸고 얘도 자연수로 바꾸려면 얘는 십만 곱하면 되지만 이거는 백을 곱해야 되죠. 그래서 둘 다 똑같이 여기도 백 배, 여기도 백 배를 해줄 거예요. 그러면 십, 천구백구십팔이 되는 거고 십구 점 구팔에서 백 배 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오 점 사에서 백 배를 하면 오백사십이 되죠? 그쵸? 그래서 이거를 나누는 거를 계산하면 우리가 나눠보면은 아마 삼 점 칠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여기도 삼 점 칠이 계산이 된다라고 이렇게 첫 번째 설명이 나온 거예요. 우리 이거는 계산할 수 있죠? 천구백구십팔 나누기 오백사십이다. 그래서 여기는 안 들어가니까 한 번 더 하면 삼, 사, 삼, 십이, 오, 삼, 십오니까 십육, 팔, 칠, 삼이고 여기에 있던 영 내려오면 일단 소수점 찍어줘야 되죠? 점 영이라고 생각하고 내려오는 거니까 내려오면 칠, 팔에, 아니, 사, 칠에 이십팔, 이 올라가고 오, 칠에 삼십오니까 삼십칠 이렇게 돼서 나누어 떨어지죠? 그래서 답이 삼 점 칠이 되는 거고 여기가 삼 점 칠. 그러면 똑같이 백 배 해준 거니까 십구 점 구팔 나누기 오 점 사도 삼 점 칠이다 라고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똑같은 건데 이거를 둘 다 자연수를 만들지 않고 여기 나누는 수만 자연수를 만들 거예요. 그러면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한 칸만 뒤로 오면 되니까 여기도 열 배, 여기도 열 배 해주면 여기는 열 배 하니까 백구십구 점 팔이고 여기는 열 배 하니까 오십사겠죠? 그래서 십구 점, 아니, 백구십구 점 팔에다가 오십사를 나누면 여기는 한 번에 안 들어가니까 여기까지 세 번, 사, 삼, 십이, 삼, 오, 십오니까 십육, 칠, 삼, 팔. 여기 소수점 그대로 올라가서 점 찍히죠? 그 다음에 사, 칠에 이십팔, 오, 칠에 삼십오니까 삼십칠. 이렇게 되면 답은 똑같이 삼 점 칠이 나와요. 그쵸? 그래서 둘 다 자연수가 되게 하고 계산을 해도 되고, 나누는 수만 자연수가 되게 해서 계산해도 되고, 밑에 박스 보면 나누는 수가 자연수가 되도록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의 소수점을 각각 오른쪽으로 한 자리씩 옮기거나 두 자리씩 옮겨서 계산합니다 라고 나왔어요. 어차피 답은 똑같기 때문에 나누는 수만 자연수를 만들고 얘는 자연수가 되든 안 되든 상관이 없이 나눠도 되고, 아니면 둘 다 자연수가 되게 큰 수를 곱해서 해도 된다는 얘기죠. 자, 일 번 볼게요. 밑에 일 번 보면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해서 팔 점 이팔과 삼 점 육, 팔 점 이팔 나누기 삼 점 육은 각각 백 배씩 하면 여기 백 배, 얘도 백 배 해주면 두 칸 가니까 팔백이십팔로 바뀌고 얘는 두 칸 가니까 삼백육십으로 바뀌죠? 그래서 팔백이십팔 나누기 삼백육십을 하면 되고, 이거는 계산해보면 한 번, 아니 두 번. 칠백이십 되죠? 두 번 하면. 두 번 하면 칠백이십팔, 영, 백팔 남는데 나눠 떨어질 때까지 계산해야 되니까 천팔십이라고 놓고 계산하면 삼, 삼은 천팔십 이렇게 해서 나눠 떨어지죠. 그래서 요거는 이 점 삼이다. 그럼 얘가 이 점 삼이면 당연히 얘도 이 점 삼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팔백이십팔 나누기 삼백육십으로 계산하면 이 점 삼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번.
오 점 사사 나누기 삼 점 일은 오 점 사사와 삼 점 일을 각각 몇 배씩 계산했더니 여기는 얼마가 됐는데 여기는 삼십이가 됐대요. 그럼 여기 몇 배 했죠? 열 배 했죠? 그러면 여기도 열 배를 해줘야 되죠. 똑같이. 그래서 오 점 사사에서 열 배 하니까 오십사 점 사가 될 거고, 오십사 점 사 나누기 삼십이 계산하면 오십사 점 사, 삼십이, 삼십이, 이, 이, 사. 여기 소수점 그대로 올라가서 찍어주면 이, 칠에 십사, 삼, 칠에 이십일이니까 나눠 떨어지죠. 그래서 일 점 칠이 나와요. 자, 그러니까 여기, 여기도 당연히 일 점 칠이겠죠? 그래서 오 점 사사, 아, 오십사 점 사 나누기 삼십일을 하면 일 점 칠입니다. 라고 열 배에서 쓸 수 있다라고 한 거고요. 삼 번 세로셈 한 거 볼게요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해서 지금 삼 번에 일 번 보면 십칠 점 오이 그 다음에 이 점 사 이거를 계산할 거예요. 십칠 점 오이 나누기 이 점 사인데 우리 지금 보면은 여기서 이대로 계산하면 안 되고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들 거예요. 그러면 여기를 이 점 사니까 자연수로 만들려면 소수점 한 칸 뒤로 해줘야 되죠. 열 배. 예, 여기도 한 칸 가서 열 배 해주면 결국에 나누는 거는 백칠십오 점 이 나누기 이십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계산하면 여기는 안 되니까 여기까지, 여기 소수점이죠? 이, 칠에 사, 칠에 이십팔, 이, 이, 칠에 십사니까 이렇게 되고 되면 이십사는 칠십이 세 번 들어가니까 사, 삼, 십이, 칠십이. 그래서 십칠 점 오이 나누기 이 점 사는 결국에 백칠십오 점 이 나누기 이십사와 같아지니까 답은 칠 점 삼이다. 그 다음에 이 번 육 점 칠이 나누기 이 점 일이에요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이 점 일을 자연수로 만들려고 소수 한 칸 뒤로 가요. 열 배 해줬죠? 그럼 여기가 소수가 이렇게 찍힐 거고 얘는 이제 이십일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계산하는 게 육십칠 점 이 나누기 이십일이고 이거 계산하면 세 번 들어가죠? 이, 삼, 삼, 이, 삼, 육이니까 사십이. 여기 점 그대로 올라가면 삼 점 얼마가 될 거니까 계산하면 이렇게 돼서 답은 삼 점 이가 된다라고 계산할 수 있는 거죠. 소수점 위치 옮기면서 그 위치에다가 점 찍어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헷갈려서 틀리니까 주의하시고요. 사 번 볼게요. 다음 나눗셈을 나누는 수 십팔 점 사를 백팔십사로 고친다면 나누어지는 수는 얼마로 계산해야 몫이 변하지 않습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지금 사 번은 사십사 점 일육 나누기 십팔 점 사 이거를 계산하는 건데 십팔 점 사를 십팔 점 사를 얼마로 하고 싶냐면 백팔십사로 계산하고 싶대요. 자연수로 만든 거죠? 몇 배 했어요? 열 배. 그러면 이 답이 변하지 않으려면 사십사 점 일육도 몇 배? 열 배를 해서 얼마가 돼야 되겠어요? 사백사십일 점 육이 돼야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같아진다가 되겠죠. 그래서 십팔 점 사를 백팔십사로 만들었으면 열 배를 해준 거니까 결국에 사십사 점 일육에다가도 열 배를 해서 사백사십일 점 육, 사백사십일 점 육이라고 놓고 풀어야 된다라고 되는 거고요. 답은 사백사십일 점 육이겠죠. 오 번, 육 번 보면은 지금 계산해야 되는 건데 오 번부터 볼게요. 지금 오 번부터 보면 계산해 보세요 해서 오 번에 일 번 이 점 팔팔 나누기 일 점 팔. 자, 이것도 나누려고 보니까 여기서 소수 한 자리 보내줘야 되죠. 나누는 수는 무조건 자연수여야 되니까. 그럼 얘 소수 한 자리 갔으니까 여기도 소수 한 자리 가서 결국에 이십팔 점 팔이라고 놓고 계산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십팔 점 팔 나누기 십팔 계산하면은 한 번 백팔. 그러면 백팔은 팔, 팔에 육십삼가? 팔, 육에 사십팔. 육, 일은 육이니까 백팔 이렇게 되죠? 자, 여기서 중요한 거 소수점 여기 있으니까 여기도 올라가서 이렇게 찍어줘야 되죠. 그래서 답은 십육이 아니라 일 점 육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이 번 삼 점 영팔, 삼 점 영팔 나누기 영 점 칠. 자, 이것도 보면은 영 점 칠을 자연수로 만들기 위해서 소수 한 자리 가요. 자, 그러면 삼십 점 팔에서도 소수 한 자리 가니까 여기가 찍힐 거예요. 여기에 이렇게 소수점이. 자, 그러면 이제 계산하면 삼십을 칠로 나누면 사, 칠에 이십팔, 이십팔, 그 다음에 사, 칠에 이십팔 이렇게 돼서 나눠 떨어지죠? 그래서 답은 사 점 사가 되는 거죠. 소수점 주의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삼 번 십오 점 육사 나누기 삼 점 사예요. 자, 이것도 계산하려고 보니까 세로셈 할게요. 십오 점 육사 나누기 삼 점 사. 자, 나누는 수 삼 점 사가 소수점이니까 한 칸 뒤로 가면 얘도 한 칸 이렇게 뒤로 가고요. 그래서 백오십육 점 사랑 삼십사를 나누는 거예요. 그럼 백오십육은 삼십사가 세 번? 네 번? 네 번 들어가죠? 사, 사, 십육, 사, 삼, 십이니까 십삼. 이렇게 될 거고, 이백사는 몇 번 들어가죠? 사, 육에 이십사니까 삼, 육, 십팔, 이십. 이렇게 되죠? 그래서 답은 사 점 육 이렇게 되겠어요. 그 다음 사 번. 오십 점 팔팔 나누기 오 점 삼. 자, 얘도 세로셈으로 계산하려고 보니까 오십 점 팔팔 나누기 오 점 삼이에요. 자, 나누는 수 오 점 삼이 소수점이니까 얘를 자연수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가면 결국에 오백팔 점 팔 나누기 오십삼이고요. 이거는 보면 아홉 번. 삼, 구, 이십칠, 오, 구, 사십오, 사십칠, 그 다음에 삼백십팔이니까 삼, 육, 십팔, 오, 육, 삼십이니까 이렇게 되죠? 나눠 떨어지죠? 그래서 이거는 구 점 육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죠. 중요한 거 소수점 옮기고 나서의 위치로 찍어줘야 되는 거 주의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육 번 보면 대소 비교해서 결과값 비교하는 거죠.
육 번. 첫 번째는 삼십사 점 영사 나누기 칠 점 사고, 두 번째 거는 구 점 오이 나누기 삼 점 사예요. 자, 이거 두 개 나누기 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삼십사 점 영사 나누기 칠 점 사를 계산하려고 보니까 칠 점 사 자연수로 만들기 위해서 소수 한 자리 십 곱하면 여기도 소수 한 자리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래서 삼백사십 나누기 칠십사예요. 계산하면 사, 오? 안 되고 사, 사, 십육, 사, 칠에 이십팔, 이십구, 사, 여기 삼십삼이니까 사, 사, 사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사, 구, 삼십육, 사, 팔에 삼십이, 사, 칠에 이십팔, 사, 육에 칠육에 사십이, 사, 육에 이십사, 이, 육, 칠에 사십이, 사십사 나눠 떨어지고요. 그래서 이 값은 사 점 육이에요. 그 다음에 구 점 오이 나누기 삼 점 사, 얘도 마찬가지로 삼 점 사를 한 칸 소수점 뒤로 보내면 이거, 이것도 구십오 점 이가 되겠죠? 구십오 점 이 나누기 삼십사나 마찬가지죠. 그래서 두 배 하면 세 배나? 아니, 두 배. 사, 이, 팔, 이, 삼은 육, 칠, 팔, 이, 이. 그러면 여기는 사, 구, 사, 팔. 사, 팔에 삼십이, 삼, 삼, 팔에 이십사니까 이십칠 점 이. 나눠 떨어지죠? 그래서 여기는 이 점 팔이에요. 이미 끝까지 계산 안 해도 여기서 얘는 이가 나오고 얘는 사 점 육이니까 당연히 이쪽이 크겠죠? 그렇게 비교해주면 되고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소수점. 항상 나누는 수는 무조건 자연수로 만들어 놓고 자연수로 만든 만큼 얘 열 배 곱했으면 여기도 열 배, 여기 백 배 곱했으면 얘도 백 배 해서 계산해주고요. 옮겨지는 곳에 소수점 찍는 거 잊어먹으면 안 돼요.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옮겨졌으니까 소수점도 이렇게 올라와야 되고, 여기도 원래 여기였던 거 소수점 일로 옮겨졌으니까 이렇게 올라와야 되고요. 얘도 원래 여기 있던 소수점 여기로 옮겨졌으니까 그 자리로 올라와야 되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십사 점 영사였던 거 한 칸 뒤로 갔으니까 소수점 이렇게 올려서 그 자리에 찍어줘야 돼요. 바꾼 위치에다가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요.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계산해봐야 돼요. 익숙하게 많이 계산해보셔야 되고, 어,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 거고요. 그렇게 하다 보면은 뒤에 이제 계산 집중 연습이랑 기본 익히기 나와 있으니까 그때 다시 복습하는 걸로 하고, 다음 시간에 이어서 자연수 나누기 소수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. 고생 많았습니다.